66년생 병오생 장미애입니다. 굉장히 치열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이제 내년이면 61세에 다시 이제 한 살로 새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하고 기회를 잡고 있는 사람입니다. 3살 때 이제 홍역으로 죽었다 깨어나면서 오른쪽 귀에 청력을 잃었고 왼쪽 귀도 성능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저는 좋은 줄 알았죠. 코로나 시기에 마스크를 끼고 있으니 제가 그 입이 안 보이니까 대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. 그걸 깨우치면서 이제 다시 제가 이제 저를 깨부시고 이제 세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이제 나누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있었고, 시낭독하는 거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막연하게 동경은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 기회가 이렇게 찾아오니까 저는 완전히 야, 이거는 진짜 기적이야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. 김소월 시인의 시는 외로움, 외로움. 우리 옛날에 그 연속극 같은 거 보면 가지 말라고 바지끄레기 붙들고 있는데 너무나 진짜 초연하게 그 진달래꽃을 뿌려주겠다고 이걸 지려받고 가라고 하시는 그 말뜻에 그 반어 속에서 그의 그 처절함? 그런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은데 동시대적으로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초혼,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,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여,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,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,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마저 하지 못하였구나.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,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.
Community Media Network, MVP.